와, 누나 하나도 안 우네.
간지럽다고.
응. 됐어, 저쪽, 저쪽.
요쪽, 요쪽도.
이쪽으로 돌려. 옳지.
아, 요쪽.
응, 보기만.
요쪽도.
응, 이렇게 하니까 누나도 잘하네.
아까 전에 울었어.
응.
그래서 엄마가 사탕 안 준다고 그랬어.
아까 전에 울었는데.
저런 거.
동생, 야, 얘 동생이 울라고 그래서 너도 울지 마. 너. 누나 봐라, 누나 얼마나 잘하고. 어머야, 야무지네. 누나 진짜 잘한다.
근데 가네?
됐다? 어, 다네. 다 했네.
일로 와.
얘가 도망가려고 그런다. 하이라, 얘 좀 봐라. 머리 안 자른다고?
엄마 지금은 자유를 줘야 돼.
응, 지금 자유를 주래.
응.
응, 됐어.
여기 봐, 엄마를. 엄마 봐봐, 엄마.
잘한다. 머리 잘 자른다. 어, 이쁘다, 이쁘다. 근데 네 머리는 네가 혼자서 어떻게 잘랐니? <laughs> 됐다.
뭐 먹을 건데?
뭐 먹을 건데?
하나만 골라.
골라. 야, 야, 야. 그럼 위험해, 위험하다. 됐어.